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진 15개의 지금 상세 페이지를 하나로 만들고 싶죠. 그래서 클릭 한번 누르면 이렇게 15개의 상세 페이지가 하나의 이미지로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미지를 다운로드해서 보면 이렇게 이어진 상세 페이지 내용을 쭉 볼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동화를 만드는 남자 정상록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우리가 클릭 한 번에 상세 페이지 15장을 한 번에 만들었었습니다. 근데 이 이미지를 하나하나 저장해서 또 하나의 이미지로 만드는 게 굉장히 또 귀찮은 일이죠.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이 만들어 놓은 상세 페이지 15장을 하나의 이미지로 병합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에어테이블에 합치기라는 필드를 대기로 눌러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에어테이블에 들어와서 합치기 필드를 대기로 눌러주시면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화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상세 페이지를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합치기를 바로 이렇게 대기로 눌러주면 이렇게 자동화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시간은 한 1분 정도가 소모가 되고요. 자, 이렇게 실행이 완료가 됐습니다. 합치기 필드가 완료로 됐고 생성된 이미지를 보면 이렇게 각각의 이미지가 하나의 상세 페이지 이미지로 이렇게 저장이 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상세 페이지 자동화 시리즈는 시리즈 영상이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학습 프로그램에서 이 오리지널 페이지 자동화 시리즈에서 시리즈 영상 순서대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해당 자료는 저희 퀀텀점프클럽 멤버십에 이 시나리오 다운로드 페이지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페이지에 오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저 앰버서더 멤버십은 이 템플릿 말고도 훨씬 더 많은 프리미엄 자동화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다시 보기 보시면은 이 바이브 코딩 워크샵까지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만 가입하시면은 끝이 아니라 반복 업무를 끝낼 수 있는 시나리오를 계속 쌓아가면서 확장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이 설치가 복잡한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데 이 복잡하게 설치할 필요 없이 이 템플릿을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저희 화면을 보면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기초부터 천천히 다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상세 페이지 자동화 마스터 클래스에 오시면은 제 앰버서더에 있는 버전 1부터 더 확장된 내용까지 전부 다 더 구체적인 커리큘럼을 통해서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기초부터 천천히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마스터 클래스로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들의 상세 페이지 자동화 에어테이블에 들어와서 이 생성 이미지 테이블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필드를 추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single select에서 합치기라는 필드를 만들어 줄게요. 합치기 만들어 주고 여기서 속성을 대기, 생성 중, 완료, 에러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색깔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create field로 필드를 만들어 주고요. 약간 이렇게 조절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성된 이미지를 저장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attachment 필드를 추가해서 여기서 생성 이미지 이렇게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다 합쳐진 이미지가 저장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에어테이블 세팅은 끝났어요. 인터페이스 세팅은 끝났고 이렇게 자동화를 만들어 줘야겠죠. 자, 여기서 n8n에서 Create Workflow로 자동화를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신 workflow를 가져와 줍니다. 자, 이렇게 workflow가 가져와졌어요. 자, 참고로 이 workflow는 n8n 클라우드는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우리 직접 터미널을 통해서 command를 통해서 이 이미지를 병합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이 n8n 클라우드 환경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안 되고요. Elestio 환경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면은 모든 세팅부터 천천히 진행하기 때문에 마스터 클래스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앰버서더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지금 내 환경이 지금 Elestio인지 클라우드 환경인지 아니면은 Elestio 같은 provider 클라우드 환경인지 아니면은 n8n 클라우드 환경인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가져와졌으면 save를 눌러주시고요. 자, webhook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webhook에 들어와서 이 webhook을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자, 테스트 URL을 그대로 복사해서 에어테이블에 오토메이션과 연결해 줄 건데요. 기존에 상품 페이지 제작에 있으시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그대로 활용을 해줄게요. 자, 이름도 이미지 합치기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when record matches condition에서 생성 이미지 그리고 이 컨디션을 매칭을 해줄 건데요. 기존의 건 지우고 여기서 합치기가 대기일 때 그리고 run script 들어와서 이 edit code 들어와서 자, 여기서 이제 내용을 주소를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요. 됐으면은 자, 이제 오토메이션을 켜야겠죠. 오토메이션을 켜주시고 자, 데이터로 다시 돌아와서 이 합치기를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n8n은 먼저 이 listen for test event로 클릭을 해서 자, 테스트를 받아보고요. 자, 에어테이블에서 지금 이 반려견 식품 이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래서 합치기에서 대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자, 에어테이블 자, n8n으로 넘어와서 상태를 확인을 해줍니다. 여기서 이제 택배가 넘어와야 돼요. 여기서 데이터가 전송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전송이 됐습니다. 좀 그대로 이 webhook을 핀을 해주고 고정을 해줄게요. 단축키로는 P를 누르시면 되고 여기서 execute workflow를 시작을 하면 이제 workflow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클릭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에어테이블에서도 보면은 자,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고 근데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먼저 이 에어테이블부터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 에어테이블과 이 n8n workflow를 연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에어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총 4개 에어테이블이 있는데 이 에어테이블을 모두 연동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어테이블에 들어와서 이 base와 테이블을 모두 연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에어테이블에 보시면은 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 보시면 슬래시로 각 구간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지금 base고 뒤에 있는 게 이 테이블 아이디예요. 그래서 이걸 각각 복사해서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해서 이 from list에다가 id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뒤에 이 테이블도 더블 클릭해서 이게 from list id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데이터를 잘 가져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에어테이블을 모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ID 전부 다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 update Airtable이라고 되어 있죠. 이건 조금 달라요. 여기는 이 URL로 주소가 바로 direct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 데이터베이스 ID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고 뒤에 있는 값들은 자동으로 매핑이 되니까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경고가 뜨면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가 나오는데 필요 없는 부분들은 지워줄게요. 자, save 해주고, 자, 중요한 게 구글 드라이브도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와 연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credential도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 credential 그리고 저장되는 경로도 여러분들의 경로를 매핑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에러가 뜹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직접 우리가 command로 보시면은 이렇게 command 노드로 우리가 직접 실행하는 거기 때문에 Elestio 내에서 몇 가지 세팅이 필요해요. 이 자동화 workflow를 쭉 보시면은 좌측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 스티커를 보시고 하나하나 실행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이 Elestio를 세팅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세팅을 해야 돼요. 환경 변수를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add node를 해주세요. 여기서 이제 add node를 해서 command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execute command 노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command로 테스트를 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command를 입력을 해주시고 테스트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저처럼 어느 정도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럼 이제 세팅이 끝난 겁니다. 만약에 이게 잘 안 보이신다면은 챗GPT나 뭐 클로드나 제미나이도 괜찮으니까 그대로 이 자동화 workflow를 복사를 해서 챗GPT에게 넣고 Elestio 환경에서 실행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줘, 이렇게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환경 세팅 가이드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AI가 여러분들의 가이드가 되어줄 거예요. 그럼 이제 그 가이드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환경 변수를 그대로 세팅해 나아가시면 됩니다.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AI를 여러분들의 조수로 활용해 주셔야 되고요. AI 조수와 맞춰서 여러분들의 환경을 세팅해 나아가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Elestio 환경에 대한 부분을 꼭 알려주셔야 되고 AI 모델을 기본적으로 thinking 모델, 그러니까 추론 모델을 활용해 주셔야 돼요. 챗GPT는 thinking, 그리고 제미나이는 뭐 프로, 그리고 클로드 같은 경우에는 뭐 소넷이나 뭐 Opus 이런 모델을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Extend thinking을 꼭 활성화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execute command 노드가 꼭 여기까지 나와주셔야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환경 준비 완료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15개의 아이템들이 출력이 됐고요. 하나하나 지금 합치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다운로드를 해줘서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바로 이미지를 이제 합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지금 합치고 있는 겁니다. 합치게 되면은 이미지를 이제 읽어서 우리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을 하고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을 된 거를 이제 공유를 하면서 우리 에어테이블에 저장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지금 보면 에러가 떴죠? 그럼 병합 이미지 이게 잘 안 맞는 건데 보시면은 이제 생성 이미지가 아니라 병합 이미지로 저장을 했어야 됐네요.
병합 이미지로 만들어주고 다시 실행을 해야 되는데 실행을 할 때는 여기 전체를 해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실행을 해주시고 cleanup, 그 다음에 에어테이블까지 실행해 주시면은 자동화 끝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정된 거는 다시 P를 눌러서 해제를 해주시고요. 자, 에어테이블에 들어와서 확인을 해볼게요. 그럼 합치기가 완료로 되어 있고 벽암 이미지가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아까 각각 나눠져 있었던 이미지가 이렇게 하나의 상세 페이지 이미지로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총 15개 상세 페이지 이미지를 하나의 이미지로 합치는 시스템을 만들어 봤고요. 자, 이렇게 합치는 과정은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각각의 섹션의 이미지를 수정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이미지를 제거를 하고 다시 이미지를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이 프로바이오틱스의 상세 페이지 이미지를 하나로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 각각의 섹션에다가 그냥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새로 이미지를 만들고 넣어주셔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자동화 시스템은 상세 페이지 AI 마스터 클래스와 저희 퀀텀점프클럽 앰버서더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동화 셀프로 가능하신 분들은 저희 ambassador를 추천을 드리고 기초부터 천천히 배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세페이지 AI 자동화 마스터 클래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 퀀텀점프 클럽은 이렇게 ambassador와 교육 그리고 설계 대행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동화 설계 대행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설계 대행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와 너의 연결고리, 이건 자동화의 소리. AI와 너의 연결고리, 이건 자동화의 소리.